네, 안녕하세요. 전 덕다이버의 한승우.
네, 안영찬.
김태완입니다.
예, 저희 지금 태완이 형이죠. 저랑 친한 형인데 형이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요거부터 우선 간단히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부동산 개발업을 하고 있는 직장인이고요. 제가 하는 일이라는 거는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빌라라고 불리는 그런 건물을 실제로 올리고 거기에 대해서 분양하고 그리고 관리하는 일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형 그럼 얼마나 벌어?
어, 네. <laughs> 어, 네. 갑자기 훅 들어와서 어, 제가 이제 세후 해가지고 바- 버는 돈은 이백삼십만 원이고요. 근데 거기서 이제 저희가 분양했을 때 인센티브가 거기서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 인센티브는 밝힐 수 없다라고.
아, 보통 그러면은 형님이 받으시는 거 말고 전반적인 평균으로 봤을 때 연봉의 몇 배수 정도가 인센티브로 나오나요?
<laughs> 네. 그거는 뭐 사람마다 다른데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제 두 배가 될 수도 있고 제 네 배가 될 수도 있고
음.
어.
음.
그거는 이제 사- 회사마다 그 운영하는 정책들이 다르기 때문에,
어.
음.
왜냐면 어쨌든 대표가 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규정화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어,
네네. 네네.
그러면 이게 결론적으로는 뭐 좀 영업직에 가깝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건가요?
네, 영업직에 어떻게 보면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거기서 이제 예.
그러면 회사의 규모는 어느 정도 되세요?
뭐 직원 수로 말씀을 드리면 뭐 여섯 명 정도 되고요.
음.
근데 이제 흔히들 생각하시는 게 건물을 올리는 시행사와 시공사 그리고 관리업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시행사는 말 그대로 이제 그 건물을 올릴 때 관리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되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뭐 인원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제 거의 다 이제 외주를 많이 줍니다.
음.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조립을 하는 회사죠.
예, 예, 예.
네.
어.
직접 이제 건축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감독하고 그리고 이제 관리를 했을 때 관리업체가 제대로 하는지에 대해서 확인하고 그런 것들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음.
형 그걸 얼마나 일했어?
저는 이 년 차 정도?
네, 그럼 하시는 일을 지금 간단히 얘기해 주셨는데요. 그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조금 더 한 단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이제 첫 번째 스텝 같은 경우에 토지를 저희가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다니는 일 층에 있는 부동산들 많이 보이시, 보시죠?
음. 음.
그런데 방문을 해서 저희가 매수할 수 있는 토지들에 대해서 한번 가격을 알아보고 가격을 알아보고 나서 저희가 매수할 수 있는지 아닌지 타당성을 평가를 함께 합니다.
어.
그래서 저희 대표님과 함께 타당성을 평가를 하고요.
음.
그 다음에는 어, 타당성이 좋게 나왔다, 저희가 매수를 하겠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계약 체결도 함께 진행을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저희가 이제 시공사한테 연락을 해서 이거를 이제 언제까지 이제 시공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협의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 시공이 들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한번 중간중간 체크를 하고 그리고 어떤, 어떤 식으로 설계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같이 회의도 하고요.
어. 음,
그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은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물이 올라가면서 거기서 저희가 이제 직접 분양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매수자분들한테 이 건물에 대한 가치가 어느 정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의 향후에 미래 가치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셨을 때 어느 정도의 뭐 수익이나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분양을 하게 됩니다.
음,
분양하고 이제 임대를 맞춰야겠죠. 그 매수자분들이 직접 거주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직접 거주를 안 하고 임차를 통해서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임차를 유치를 합니다.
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 끝나고 나서 이제 건물 관리를 하는데요. 건물 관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위탁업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탁업체를 기존에 뭐 계속 해오셨던 위탁업체와 함께 여기에서 공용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관리를 할지 일을 하는 그런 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런 직업은 어떤 사람들이 좀 적성에 맞을 것 같은지, 아니면 어떤 자질들이 요구되는지.
음, 일단은 첫 번째로 꼼꼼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어, 맞네.
왜냐면 부동산 업이라는 것 자체가 돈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그 단위도 굉장히 크죠.
음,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금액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고객분들도 굉장히 예민합니다.
음,
그런 것들을 중간에서 조율을 잘 해야 되고, 그렇기 위해서는 굉장히 꼼꼼해야 되는 성격이 첫 번째고요.
음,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세일즈도 함께 하다 보니까 사람 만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없고 좀 설득력이 있고 뭐 그러면 더 좋겠죠?
음, 어, 어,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이라는 거는 굉장히 많이 변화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계속 공부를 해나가야 돼요.
음,
그리고 공부하는 것도 부동산이라는 한 단어가 있지만 그 안에는 뭐 세법도 있고 뭐 민법도 있고 여러 가지 분야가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런 시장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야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되니까 그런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이 어, 하면은 적성에 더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저희 이렇게 물어볼게요. 부동산에 관심이 있다는 게 형님은 어떤 느낌이에요?
네네네.
뭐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있어서 부동산에 관심이 많다. 아니면 어떤 사람은 내 건물을 지어 놓는 거에 관심이 많다. 아니면 어떤 건물을 봤을 때 이쁜 건물들이 보면 나는 뭐 막 심장이 뛴다.
네.
라든가 그런 관심이라는 게 형한테는 어떤 느낌이에요?
아, 좋은 질문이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아무래도 부동산이라는 게 거주의 개념이 있고 투자의 개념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투자의 개념, 그런 부분에 관심이 많고, 부동산에 있음으로써 상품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음.
그래서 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 물건에 대해서 어, 이런 건 어떻게 좋고 어떤 게 나쁘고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울 수 있다는 거, 투자 관점에서 그런 것들이 계속 배우고 싶게 하는 그런 원천이지 않나.
그러면 하면서 어려운 점은 뭐가 있어?
어, 일을 하면서 조금 음, 힘들었던 건 그러니까 너무 꼼꼼해야 되니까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어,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하나라도 실수하면 큰일이 나니까 거기에 대한 리스크를 또 내가 좀 짊어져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힘들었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사람 성- 상대를 하다 보니까 정말 다양하거든요.
음, 아, 음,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그러니까 정말 좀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laughs> 그런 부분들이 조금 힘들지 않았나.
아, 네, 뭐 구체적인 증상 경험담은 뭐 상상에, 예, 상상에
어, 번외로.
음, 네네.
맡기도록 하고요.
어, 그럼 개발업의 좀 미래는 어떻게 봐? 왜냐면 요즘 최근에 부동산 경기가 뭐 죽는다 이런 말도 많잖아.
네.
근데 형의 생각은 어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업 자체는 계속 갈 겁니다. 왜냐하면 서울, 서울만 국한하더라도 개발업 관점에서 봤을 때 지어야 할 곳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개발업 관점에서 봤을 때는 더 뭐 장래는 계속 집은 지어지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미래가 밝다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매수자 관점에서 봤을 때도 이제 지금 당장은 저희가 부동산 투자하면 딱 떠오를 수 있는 게 아파트 투자를 많이 공부를 하고 그리고 그렇게 투자를 하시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앞으로는 이렇게 아파트, 아파트 말고도 이제 이런 빌라 투자가 조금 더 이런 시장이 좀 더 커지지 않을까. 왜냐하면 서울권 안에서 결국은 사람들은 모여들게 돼 있거든요.
어,
근데 주택의 수는 증가를 더 못하고 거기에 대해서 근데 서울 중심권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수요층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 앞으로는 더 좋아질 거라고 봅니다.
음, 어.
네, 부동산 개발업에 대한 여러 가지 얘기들 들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분이 어떻게 하다 여기까지 오시게 됐는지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